할렐루야, 함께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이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엘리야에서 엘리사로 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요, 그동안 사역하였던 엘리야, 이 엘리야는 이 믿음의 사역을 마치고 하나님 앞으로 승천을 합니다. 엘리야가 겉옷을 던지자 엘리사는 엘리야가 남기고 간 그 겉옷과 엘리야의 직분을 이어받게 되어지는 그런 내용인데요. 자, 한 절 한 절씩 한번 읽으며 그 내용 알기를 원합니다. 먼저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에 엘리야가 엘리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나가더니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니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로 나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이르되 나도 또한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하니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엘리사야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여리고로 보내시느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라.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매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나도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엘리야가 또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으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가니라. 아멘. 네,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니까 좀 더 자세한 부분을 알 수 있죠? 예, 한번 볼까요? 예, 엘리야는 오직 나만 나만 나이다 라고 열왕기상 십구 장에서 자신을 독보적이고 유일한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생각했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은 엘리야 혼자 이루는 업적이 아님을 다시 한번 강조하시면서 너 외에 칠천을 내가 숨겨두었다 라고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이렇게 자기중심적이었던 엘리야는 다른 일꾼들을 위한 길을 준비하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조금 소극적이었고, 그리고 엘리사에게 기름을 붓지도 않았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이 자신을 데려가실 때가 임박하자 길갈로, 그리고 또 길갈에서 베델로, 또 베델에서 여리고로 이렇게, 이렇게 옮겨가면서 그곳에 선지자 공동체를 마지막으로 순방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이 순방하는데 번번이 엘리사의 동행을 거부하고 리더십을 이양하기를 회피하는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것이 엘리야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사는 어땠습니까? 예, 엘리사는 끝까지 끝까지 엘리야를 뒤쫓았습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의 몫을 다해온 스승을 끝까지 끝까지 뒤따르는 그 충절이자, 이것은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에게 맡기신 사명의 몫에 헌신하려고 하는 영적인 믿음의 분투인 것이죠. 우리 각 사람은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일 뿐 전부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야기 안에 엘리야의 역할이 있고 또한 엘리사의 역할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렇다면 또 우리의 역할도 있다 없다? 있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하나님의 이야기가 완성되려면 오늘도 나의 작은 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그 담론을 이루어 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어마무시한 그 거룩한 일들, 어마어마한 그 역사의 일들을 여러분들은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 시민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어떠한 어마어마한 일들을 이루실까요? 저는 그것이 늘 기대되고 있고요. 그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기도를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의 기도의 줄을 꽉 붙잡고 놓치지 않는 기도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계속 볼까요? 예, 칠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선지자의 제자 오십 명이 가서 멀리 서서 바라보매 그 두 사람이 요단가에 서 있더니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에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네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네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네가 보면 그 일이 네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엘리사가 보고 소리 지르되 내 아버지요, 내 아버지요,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요 하더니 다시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엘리사가 자기의 옷을 잡아 둘로 찢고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니까 하고 그도 물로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아멘. 와, 기가 막힌 모습입니다. 모세가 지팡이로 홍해를 갈랐던 것처럼 엘리야는 겉옷으로 요단강을 가르고 건너갑니다. 바알숭배의 시대에 엘리야가 마지막까지 보여줘야 하는 것은 출애굽을 이루신 하나님의 여전한 권능이었다는 것이에요. 오늘 엘리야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출애굽 때 모세와 함께한 하나님이요, 그 모세와 함께 하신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모세의 후계자 역할을 했던 여호수아처럼 엘리사는 두 배의 성령을 유산으로 물려받기를 간구합니다. 엘리야보다 더 높은 지위와 더 많은 능력을 요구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그만큼 연약하다는 것을 겸손히 인정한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더 필요한 하나님의 능력을 갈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몇 갑절의 은혜가 더 필요합니까? 오늘도 더 많은 갑절의 은혜를 구하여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거룩한 사명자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엘리야가 승천하자 엘리사는 자기 겉옷을 찢어버리고 엘리야의 겉옷을 줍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로 처음 부름받을 때 사용된 도구였던 이 엘리야의 겉옷을 완전히 전수받아 엘리야의 선지자적인 직분을 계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옷으로 엘리야처럼 요단강을 가르고 건너는 멋진 이 드라마틱한 장면이 보여지네요. 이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예, 바알 우상에 쩔어 있는 그 황폐된 땅, 그 땅을 향하여 출애굽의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거예요. 사망과 어둠으로 뒤덮여버린 세상을 향하여 그 옷을 입고 선지자적 사명을 가지고 나아가는 모습이 이 모습입니다. 우리도 또한 이 음란한 우상의 땅에, 이 세상에 우리 주님이 보내어 주셨으니 우리도 성령님의 역사를 의지하여 우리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나는 우리 주님의 말씀과 더불어 그 말씀에 힘입어 나아가고 있습니까? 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하며 나가고 있습니까? 오늘도 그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는 복된 한 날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음란하고 우상숭배에 물든 이 땅에 사는 동안 살아계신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맡겨주신 거룩한 사명을 힘있게 감당할 수 있도록 오늘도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옵소서. 기도함으로 깨어있는 오늘의 삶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